아, 이제 좀 길을 열어줘, 제발. 아, 이제 좀 갈 때가 됐잖아. 좀 갑시다. 날 좀 보내줘. 좀, 날 좀 보내줘. 이거 놔. 이거 놓으라고. 누가 손잡으래. 어디 감히. 어? 어, 뭐야. 뭐야, 왜 삐져? 네가 뭐? 뭘 삐질 게 있다고, 이 자식이. 어디 감히. 어? 저거 봐라, 저거. 어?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 확 뭐 사과 다 던져봐가지고, 어? 얼음 깨보고, 어? 씨. 확 마씨. 안 되겠네. 이래서 요즘 것들이 안 된다니까.